아, 오늘은 코드 한번 두 번째 한번 해볼까요? 어, 조금 고상하게 치는 어려운 코드. 에이씨. 자, 오늘은 코드 두 번째 한번 시간 가져볼게요. 어, 그거 하기 전에 코드 지난 시간에 뭐 이런 거 한번 했습니다. 이 C 코드를 오 도를 뺐다. 그래서 일 도, 삼 도, 오 도 해서 메이저 세븐, 세븐, 마이너 세븐, 아무튼 뭐 이런 코드 했어요. 여러분 이 코드 어떻게 하라고요? 외워야 돼요. 그냥 외우세요. 뭐 이론, 아, 좀, 좀 안다 싶으시면은 그냥 뭐 그렇게 아시는 이론 해가 적용해서 그냥 사시면 되고, 모른다? 그냥 외우세요. 예. 일단 외워도 상관없습니다. 이론 그렇게 중요치 않아요. 처음엔요. 아니 뭐 칠 줄 알아야 뭐 이론이 뭐, 어? 아 그렇구나 하지 뭐, 아, 치지도 못하는데 뭐 이론 생각을 합니까? 예. 좀 돌 맞을 것 같은 얘기인데 아무튼 그렇죠. 예. 여러분 기타 처음에 시작할 때 다 그렇게 했잖아요. 뭐 기타 뭐 처음 할 때 뭐 C 코드는 도미솔, 뭐 일 도, 삼 도, 오 도, 어? 뭐 인터벌 뭐 그런 거 다 계산하고 했습니까? 아니잖아요. 그냥 C 코드 그냥 잡는 거, 어? 이거 누가 이거 알려줬는데, 어? 잡았는데 소리가 왜 이렇게 더럽게 안 나냐 이렇게 고민하다가, 어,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지금까지 오신 거 아닙니까? 네, 그렇죠. 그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돼요. 네. 저도 지금 마찬가지예요. 뭐 새로운 거 항상 할 때 보면은 그냥 무턱대고 들이대는 편입니다. 그냥 일단은 뭐 카피를 먼저 해보자. 아직도 뭐 안 되는 테크닉이 또 있겠죠. 예, 있어요. 예, 있어요. 예, 그런 거는, 음, 제가 세션 연주할 기회가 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뭐 제가 연주하지 않았던, 평소에 하지 않았던 그런 테크닉 나올 때 굉장히 난감할 때 있는데, 그럼 어떻게 하느냐? 뭐 답 없죠. 뭐 거기 제가 불려갔는데 주어진 시간에 쳐야 되니까, 어, 잠깐만요 하면서 저기 모르는 곳에서 오 분, 십 분, 오 분이나 십 분 뭐 미친 듯이 뭐, 어? 악보 보고 연습해오고, 아무튼 저도 그렇습니다. 예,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여러분들 누구나 다 아는 노래 한번 해볼게요. 예. 군대 갔다 오셨나요? 따란따라 나나나나 이런 노래 나라따 나나나나. 자, 이 노래에다가 코드 이 탄 고상한 코드를 한번 또 넣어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거를 썼는데 오늘은 이건 안 쓸 거고, 자, 지난 시간에 했던 코드의 힌트는 이게 육 번, 아, 오 번 줄, 오 번 줄이 중심인 코드였습니다. 오 번 줄. 그러니까 여기가 도여가지고 C 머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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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 거였어요. 근데 지금 하는 코드는 이 육 번 줄, 육 번 줄이 중심인 코드예요. 육 번 줄.
오늘 하나만 아시면 되는 게 그 코드 포지션만 그냥 그대로 외우세요. 예. 여러분들 제일 많이 쓰는 코드로 제가 선택했습니다. A 마이너. A 마이너인데 A 마이너 세븐으로 볼 거예요. A 마이너 세븐. 그럼 보통 하면 이거 하나 떼서 그냥 이렇게 가죠. 근데 오늘 한 코드는 어, 육 번 줄이니까 여기 A로 중심으로 해서 육 번 줄, 어, 다섯 번째 칸, 사 번 줄 다섯 번째 칸, 오 번, 어, 삼 번 줄 다섯 번째 칸 이렇게 하시고, 자, 이거는 그냥 다 치세요. 뭐 이런 느낌의 코드가 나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그냥 외우시면 되는데 오늘은 이 노래에 대입을 할 거예요. 여기다 대입을 할 겁니다. 그러면 A 마이너가 C, E, A 마이너 노래는 하지 말자. 하여튼 이렇게 나오는데, 그럼 여기서 이게 일로 갑니다. 자, 이게 지금 이 코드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봤을 때 물론 세븐이 들어가서 느낌이 많이 달라지긴 했는데, 이 코드가 굉장히 이질감이 있는 분도 계십니다. 사실은요. 이 코드가요. 이거 다음에 또 한번 말씀드릴 건데, 이게 이게 원래는 전통적으로 많이 쓰던 코드는 아니었어요. 제가 판단하기로는 이게 한 이천십 년 그쯤 해가지고 좀 많이 쓰더라고요. 대중음악에서. 네, 아무튼 그런 코드입니다. 자세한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조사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A 마이너, 어, 코, A 마이너 세븐 코드 육 번 줄, 사 번 줄, 삼 번 줄 각각 다섯 번째 칸, fret 누르시고 그냥 전체 이렇게 치십시오. 그래서 오늘 할 예제, 어, 이등병의 편지, 뭐, 아, 이등병의 편지 뭐 코드 그냥 인터넷에 한번 쳐보세요. 엄청 많이 나옵니다. C로 시작하는 거로 하면 돼요. 그러면은 에이씨, 노래하지 말자니까. 있어요. 예.
자, 아무튼 오늘 두 번째 코드입니다. 두 번째, 지난번에 이어서 C major seven, C seven, C minor seven 이거 외우시라고 말씀드리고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외우세요. 왜? 이동하면은 뭐 D major seven, D seven, E, 어, D minor seven 할 수 있는 것처럼, 자, 이렇게 자꾸 치는 거. 지금은 개방현 다 치는데 사실 이것도 이 각각 줄만 일단 fingering 위해 가지고 한번 치세요. A minor seven, B minor seven, G minor seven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최종적으로 이런 코드도 한번 연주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근데 들으면 다 하세요. 노래 못해도 양해해 주십시오. 네, 아시겠죠? 흔히 우리가 들었던 그런 음악인데 사실 코드가 전통적인 뭐 이런 코드는 아니었습니다. 그렇죠? 조금만 비틀어서 생각해보고 어떤 코드를 그럼 썼는가 그걸 분석해보면은 금방 답이 나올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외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